가족형 호텔을 짓다가 공사는 영원히 중단됐습니다. 섬 여기저기 공사판만 벌여놓고 사람들은 다 떠났습니다. 경남 남해에 있는 가족 호텔 공사장에 나왔는데 뻘건 유치권 행사 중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. 이렇게 공사가 망해버렸으니까 여기 분양받으신 분들은 지금 속이 탈 겁니다. 아래쪽에도 보니까 숙박업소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. 타워 크레인도 저렇게 버려두고 쓰레기만 남기고 사람들은 사라졌습니다. 육억 오천을 못 받아서 지금 유치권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건물이 경사지게 저렇게 지어 올려가지고 거의 드러누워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. 도시에 있는 아파트 한 채 값을 투자를 했는데 이렇게 쫄딱 망했습니다. 외딴섬 시골 섬에다가 이렇게 풀빌라를 지어봤자 전부 비행기 타고 다 해외로 가버리니까 뭐 사억 투자해가지고 쫄딱 말아먹는 거죠.